브나로드 운동의 일환으로 동아일보에서 공모한 장편 소설 모집에 당선된 심훈의 상록수. 1935년 9월 10일부터 36년 2월 15일까지 연재했고 주제는 농촌 계몽 운동입니다. 심훈은 당선 현상금으로 충남 당진에 상록학원을 설립해서 농촌 계몽운동을 실천했습니다. 상록수의 내용은 심훈의 큰 조카 심재영이 그의 고향 당진에서 농촌운동의 실제 조직인 공동경우회 활동과 또 농촌 계몽을 하다 숨진 최용신의 삶을 형상화한 것이라고 하네요. 시대상을 잘 나타내면서도 풍부한 감성과 낭만적인 대화들로 저는 아주 재밌게 읽은 작품입니다. 옛말은 이해하기 쉽게 현대어로 교체했고요. 중간중간 설명을 같이 붙여두겠습니다. 읽고 듣기 쉽게 직접 다듬은 부분이 많아서 문장들이 원문과는 조금 다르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럼 동혁과 영신의 조국을 위한 헌신, 열정, 그리고 두 사람의 애틋한 사랑 이야기 들어보시죠. 1장 쌍두취 행진곡. 땡땡 일보사에서 주최하는 학생 계몽운동에 참가하였던 대원들이 돌아왔다. 오늘 저녁은 각처에서 모여든 대원들을 위로하는 다과회가 그 신문사 누상에서 열린 것이다. 500, 600명이나 수용할 수 있는 대강당에는 전 조선의 방방 곳곳으로 흩어져서 한여름 동안 땀을 흘려가며 활동한 남녀 대원들로 빈틈없이 들어찼다. 폭양의 그을은 그들의 시커먼 얼굴. 큰 박덩이만한 전등이 드문드문하게 달린 천장에서 내리비치는 불빛이 휘황할수록 흰 벽을 등지고 앉은 그들의 얼굴은 한층 더 검어 보인다. 만호장안의 별처럼 깔린 등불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도록 사방의 유리창을 활짝 열어 제쳤건만 건장한 청년들의 코와 몸에서 풍기는 훈김이 우거진 콩밭 속에 들어간 것만큼이나 후끈후끈 끼친다.
정각이 되자 피학당의 관악대는 코넷, 트럼본 같은 번쩍이는 악기를 들고 연단 앞줄에 가 벌려 선다. 지휘자가 손을 내젓는 대로 힘차게 연주하는 것은 유명한 독일 사람의 작곡인 쌍두취 행진곡이다. 그 활발하고 장쾌한 멜로디는 여러 사람의 심장까지 울리면서 장내의 공기를 진동시킨다. 악대의 연주가 끝난 다음에 사회자인 이 신문사의 편집국장이 안경을 번뜩이며 점잖은 걸음걸이로 단 위에 나타났다. 아직 개학을 하지 않은 학교도 있어서 미처 올라오지 못한 대원이 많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이처럼 성황을 이루어서 장소가 매우 협착한 까닭에 여러분끼리 서로 간 친해지는 기회를 드리려는 다과회가 무슨 강연회처럼 되었습니다. 하고 일장의 인사를 베푼 뒤에 으흠 으흠 하고 헛기침을 해서 목소리를 가다듬더니 <clears throat> 금년에는 여러 가지로 지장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작년보다도 거진 곱절이나 되는 놀라울 만한 성적을 보게 됐습니다. 이것은 오직 동족을 사랑하는 여러분의 열성과 문맹을 한 사람이라도 더 물리치려는 헌신적인 노력의 결과인 것이 물론입니다. 그러므로 주최자 측으로서 여러분의 수고를 감사할 뿐 아니라 우리 계몽운동의 장래를 위해서 경축하기를 마지 않는 바입니다. 처음에는 늦게 들어오는 사람들 때문에 수성수성 하던 장내가 이제는 기침소리 하나 없이 조용해졌다. 사회자는 말을 이어 긴 말씀은 하지 않겠으나 차나 마셔가면서 간담적으로 피차에 의견도 교환하고 그동안의 분투한 체험담도 들려주셔서 앞으로 이 운동을 계속하는데 크게 참고가 되게 해주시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라고 부탁을 한 후 단에서 내려갔다. 대원들 중에서 제일 나이가 들어 보이는 어느 전문학교의 교복을 입은 학생이 나아가 간단한 답사를 하고 돌아왔다. 문간에서 회장을 정돈시키던 이 신문사에 배지를 붙인 사원이 눈짓을 하니까 L 여학교 가사과의 학생들은 굉장한 연회나 차린 듯이 일제히 에이프런을 두르고 돌아다니며 자기네의 손으로 만든 과자와 차를 쭉 돌린다. 대원들은 찻잔을 받아들고 앉아서 무릎 위에 올려놓은 과자 접시를 들여다보면서 에게 요걸로 어디 간에 기별이나 가겠나 하는 듯한 표정을 지으며 입맛을 다신다. 장내는 사기 그릇이 부딪혀 대그락거리는 소리와 잡담을 하는 소리로 웅성웅성 하는데 맨 앞줄 한 구석에서 하와이안 기타를 뜯는 소리가 모기 소리처럼 에응 에응 하고 들리기 시작한다. 남양의 달밤을 상상케 하는 애련하고도 청아한 선율에 회장은 다시 조용해졌다. C 전문의 명물인 익살꾼의 기타의 명수인 S군이 자청을 해서 한 곡조를 타는 것이다.
S군은 한참 타다가 저 혼자 신이 나서 악기를 들고 일어나 엉덩춤을 춘다. 메기 같은 넓적한 입을 실룩거리며 하와이안 노래를 흉내내는데 그 목소리는 채수에 어울리지 않게 염소가 우는 소리와 흡사하게 떨려 나와서 여러 사람의 웃음보가 터졌다. 어떤 중학생은 웃음을 억지로 참다가 입에 물고 있던 과자를 앞줄에 앉은 사람의 뒤통수에다가 확 내뿜었다. 한 구석에 몰려앉은 여학생들은 손수건을 입에다 대고 허리를 잡는다. 재청요! 앙콜! 앙콜! 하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일어나며 회장하는 벌통속처럼 와글와글한다. S군은 저더러 잘한다는 줄만 알고 두 번 세 번 껑충거리고 나와서 익사를 깨뜨리는 바람에 점잔을 빼던 사회자도 간신히 웃음을 참고 앉았다. 그는 미소를 띠고 일어서며 여러분, 그만 조용합시다 하고 손을 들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체험담을 듣겠습니다. 한 사람도 빼놓지 않고 고향에서 활동하던 이야기를 골고루 듣고는 싶지만 시간이 허락하지 않는 관계로 유감 천만이나 사회자가 몇 분을 지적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고 양복 주머니에서 각 지방으로부터 온 통신과 이미 신문에 발표된 대원들의 보고서를 한 뭉텅이나 꺼내놓고 뒤적거리더니 금년에 활동한 계몽대원 중에 뛰어나게 좋은 성적을 보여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를 깨쳐준 아동의 수효로는 우리 신문사에서 이 운동을 개시한 이래 최고 기록을 지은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하고는 다시 안경 너머로 서류를 들여다보다가 얼굴을 들고 선생님이 출석부를 부르듯이 땡땡 고등 농림의 박동혁군 하고 목소리를 높였다. 장내는 테를 메인 듯이 긴장해졌건만 제 이름을 못 들었는지 얼핏 대답하는 사람이 없다. 박동혁군 왔습니까? 사회자는 더 한층 목소리를 높이고는 사면을 살핀다. 만장의 학생들은 박동혁이가 어떻게 생긴 사람이야? 하는 듯이 서로 돌려다보며 이름을 불린 고농 학생을 찾는다. 여기 있습니다. 맨 뒷줄에서 굵다란 목소리가 느릿하게 들렸다. 여러 사람의 고개는 일제히 목소리가 난 대로 돌려졌다. 그리로 나가라고요? 엉거주춤하고 묻는 말이다. 이리 나오시오. 사회자는 연단에서 비켜서며 손짓을 한다.
귀골이 장대한 고농학생이 무사람이 쏘는 시선을 한 몸에 받으며 뚜벅뚜벅 걸어 나오자 우레 같은 박수소리가 강당에 떠나갈 듯이 일어났다. 박동혁이라고 불린 학생은 연단에 올라서기를 사양하고 앞줄에 가 두 다리를 떡 버티고 섰다. 빗질도 아니한 듯한 올백으로 넘긴 머리며 숱하게 난 눈썹 밑에 부리부리한 두 눈동자에는 여러 사람을 누르는 위엄이 떠돈다. 그는 박수 소리가 그치기를 기다려 두툼한 입술을 열었다. 여러분! 청중이 숨소리를 죽이게 하는 저력 있는 목소리다. 오늘 저녁에 항상 그리워하던 여러분 동지와 한자리에 모여서 흉금을 터놓고 서로 얘기할 기회를 얻은 것을 무한히 기뻐합니다. 목구멍에서 나오는 음성이 아니요. 땀에 절은 교복이 팽팽하게 캥기도록 떡 벌어진 가슴 한복판을 울리며 나오는 바리톤이다. 청중은 저 입에서 무슨 말이 떨어지려나 하는 듯이 눈도 깜짝거리지 않으며 동혁의 얼굴을 바라본다. 동혁은 장내를 다시 한번 둘러본 뒤에 천천히 입을 연다. 그러나 3년째 이 운동에 참가해서 적으나마 힘을 써온 이 사람으로서 그 경험이나 감상을 다 말씀드리려면 매우 장황하겠습니다. 더구나 오늘 저녁은 간단한 경과만 보고하기를 약속한 까닭에 정작 이 가슴속에 첩첩이 쌓인 그 무엇을 여러분 앞에 시원스럽게 부르짖지 못하는 것을 크게 유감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못하는 말은 사사로운 좌석에서 얘기할 기회를 갖고 또는 개인적으로도 긴밀한 연락을 취해서 서로 간담을 비춰가며 토론도 하고 의견도 교환하기를 바랍니다. 하고 잠시 말을 멈추더니 수첩을 꺼내들고 자기의 고향인 남조선의 서해변에 있는 한곡리라는 궁벽한 마을의 형편을 숫자적으로 대강 보고를 한다. 호수가 94호인데 농업이 7할, 어업이 2할이요, 토기업이 1할이라는 것과 인구가 460여 명의 그야말로 낯놓고 기역자도 모르는 문맹이 8할 이상이나 점령한 것을 3년 동안을 두고 여름과 겨울방학에 중년 이하로 여자들과 6, 7세 이상의 아동들을 모아놓고 한글을 깨쳐주고 간단한 셈수를 가르쳐준 것이 247명에 달하는데 그곳 보통학교 출신들의 조력이 많았다는 것을 말하자 박수소리가 사방에서 일어났다.
동혁은 천천히 수첩을 집어넣으며 집안 식구와 이야기하는 듯한 말투로 우리 고향은 워낙 원시부락과 같은 농어촌이 돼서 무지한 학부형들의 이해가 전혀 없는 데다가 관변의 간섭도 여간 까다로운 게 아니었어요. 그런 걸 별짓을 다해가면서 억지로 시작을 했었죠. 첫 해에는 아이들을 잔뜩 모아는 왔어도 가르칠 장소가 없어서 큰 은행나무 밑에다 널판 떼기에 먹칠을 한 걸 칠판이라고 기대어 놓고 공석이나 가마니를 깔고는 밤 깊도록 이슬을 맞아가면서 가르치기를 시작했었는데 마침 장마 때라 비가 자꾸만 와서 견딜 수가 있어야죠. 그래서 할 수 없이 우물 팠어요. 나흘 동안이나 장정 10여 명이 들러붙어서 한 대 6칸통이나 파고서 밀짚으로 이영을 엮어서 덮고 그 속에 들어가서 진땀을 흘리며 각야 거겨를 가르쳤죠. 그러다가 어느 날 밤은 밤새도록 비가 퍼붓듯이 쏟아졌는데 그 이튿날 아침에 가보니까 교실 속에 빗물이 웅덩이처럼 흥건하게 고였는데 송판으로 엉성하게 만든 책걸상이 둥실둥실 떠다니더군요. 그 말에 여기저기서 픽픽 웃는 소리가 들렸다. 동혁이 자신도 웃음을 띄우고 그뿐인가요? 제철을 만난 맹꽁이란 놈들이 뛰어들어서 저희끼리나 글을 읽겠다고 맹자왈 공자왈 해가면서 한바탕 복습을 하는데 그때 어느 실없는 군이 코를 싸쥐고는 맹꽁 맹꽁 하고 커다랗게 흉내를 내어서 여러 사람은 천장을 보며 크게 웃어댔다. 여학생들은 킬킬거리고 웃다가 눈물을 다 질금질금 흘린다. 그러자 웃을 얘기가 아니오. 쉿, 조용들 합시다. 하고 꾸짖듯 하는 소리가 회장 한복판에서 들렸다. 동혁이도 검붉은 얼굴에 떠돌던 웃음을 지워버리고 한 걸음 다가서며 나 역시 이 자리를 웃음 바탕을 만들려고 그런 말을 한 게 아닙니다. 이보다 더 비참한 현실과 부닥쳐서 더 한층 쓰라린 체험을 하신 분이 많을 줄 알면서도 다만 한 가지 예를 들었을 뿐입니다. 하고 잠시 눈을 꽉 감고 침묵하더니 손을 번쩍 쳐들며 그러나 여러분, 끝으로 꼭 한마디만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하고 목청을 높여 힘차게 청중에게 소리친다. 대원들은 물론 사회자까지도 다시금 긴장해서 엄숙해진 동혁의 얼굴만 주목한다. 눈뜬 소경에게 글자를 가르쳐주는 것은 두말할 것 없이 필요합니다. 계몽운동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시급한 사업 중의 하나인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땅의 지식분자인 우리들이 이러한 기회에 전 조선의 농촌, 어촌, 산촌으로 방방곡곡 파고들어가서 그들과 똑같은 생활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그들이 그 더할 수 없이 비참한 생활에서 벗어날 수가 있을까 하는 문제를 머리를 싸매고 생각해봐야 합니다. 지금부터 6, 7년 전 노서아의 청년들이 부르짖던 브나로들을 지금 와서야 우리가 흉내내듯 하는 것은 더할 수 없이 슬프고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남에게 뒤떨어진 것을 탄식만 할 것이 아니라 높직이 앉아서 민중을 관찰하거나 연구의 대상으로 삼으려 하는 태도를 단연히 버리고 그들이, 즉 우리 조선 사람이 제 힘으로써 다시 살아나기 위한 기초공사를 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이 자리에 모인 바로 여러분의 손으로 시작해야겠습니다. 물질로, 즉 경제적으로는 일조일석에 부활하기가 어렵겠지만 무엇보다도 먼저 모든 것을 지배하고 온갖 행동의 원동력이 되는 정신, 요새말로 이데올로기를 통일하기 위해서 전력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하고 말끝마다 힘을 주다가 잠시 무엇을 생각하더니 여러분, 여러분은 우리를 못살게 구는 적이, 고쳐 말씀하면 우리의 원수가 어디 있는 줄 아십니까? 하고 나서 그는 무슨 범인이나 찾는 듯한 눈초리로 청중을 돌려본 뒤에 손가락을 펴들어 저의 머리를 가리키며 그 원수가 이 속에 들었습니다. 아이고, 이젠 죽는구나. 너나 할 것 없이 모조리 굶어 죽을 수밖에 없구나 하는 절망과 탄식. 이것 때문에 우리는 두 눈을 멀거니 뜬 채 피를 뽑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지레짐작, 즉 선입관념이 골수에 박혀있는 까닭에 우리가 피만 식지 않은 송장 노릇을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야 천치 바보가 아닌 다음에야 우리의 현실을 낙관할 수야 없겠지요. 덮어놓고 기운을 차려라. 벌떡 일어나 다른 박질을 해라 하고 고함을 지르며 채찍질을 한데도 몇백 년이나 앓던 중병 환자가 벌떡 일어나지야 못하겠죠. 그렇지만 하고 주먹을 쥐고 부르르 떨며 혀끝으로 불을 뿜는 듯한 열변에 회장은 유리창이 깨어질 듯한 박수 소리가 일어났다. 동시에 여기저기서 옳소! 그렇소! 하는 고함과 함께 그건 탈선이요! 하고 반박하는 소리가 들렸다. 그 소리를 듣자 동혁은 금세 눈초리가 실쭉해지더니 어째서 탈선이란 말이오! 하고 눈을 커다랗게 부릅뜨며 목소리가 난 쪽을 노려보는 판에 사회자는 동혁의 곁으로 가서 무어라고 귓속을 한다.
중지시킬 권리가 없소. 말해라, 말해! 이번에는 발을 구르며 사회자를 공박하는 소리로 장내가 물끓 듯한다. 동혁은 그 자리에 꿈쩍도 아니하고 버티고 서서 매우 흥분된 어조로 지금은 시간의 자유까지도 없지만 내 의견과 틀리는 분은 이 회가 파한 뒤에 얼마든지 토론을 합시다. 하고 누구든지 덤벼라 하는 기세를 보이더니 나는 어떠한 수단과 방법을 써서라도 우리 민중에겐 우선 희망의 정신과 용기를 길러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우리 계몽운동대원의 가장 큰 사명으로 믿습니다. 동시에 여러분도 이 신조를 다같이 지키기를 마음속 깊이 바랍니다. 동혁은 성량껏 부르짖고는 교복 소매로 이마에 땀을 씻으며 제자리로 돌아갔다. 사회자는 아까보다도 더 정중한 태도를 짓고 동혁이가 섰던 자리로 가서 장내가 정숙해지기를 기다려 박동혁 군의 말은 개념적으로나마 누구나 존중해야 할 좋은 의견으로 압니다. 그러나 현재의 정세로 보아서 어느 시기까지는 계몽운동과 사상운동을 절대로 혼동해서는 아니 됩니다. 계몽운동은 계몽운동에 그칠 따름이지 부질없이 혼동해가지고 공연할 때까지 피해를 끼칠 까닭은 털끝만치도 없습니다. 하고 단단히 주의를 시킨다. 그때 한 구석에서 에구 추워 하고 일부러 어깨와 목소리를 떠는 학생이 있었다. 동혁의 뒤를 이어 서너 사람이나 판에 박은 듯한 경과보고가 지루하게 있은 후 사회자는 이번에는 금년에 처음으로 참가한 여자 대원 중에서 제일 좋은 성적을 나타낸 땡땡 여자 신학교에 재학 중인 채영신 양의 감상담이 있겠습니다. 하고 회장은 오른편의 여자들이 모여 앉은 데를 바라다 본다. 남학생들은 그 편으로 머리를 돌려 손뼉을 친다. 채영신이라고 불린 여자는 한참 만에 얼굴이 딸기빛이 되어가지고 일어나더니 전 아무 말도 하기 싫습니다. 하고 머리를 내저으며 야무지게 한마디를 하고는 펄썩 주저앉아 버린다. 사회자는 어쩐 영문인지 몰라서 눈이 둥그레졌다. 뜻밖의 미리 약속까지 하였던 연사가 말하기를 딱 거절하는 데는 사회자와 청중이 함께 어리둥절할 수밖에 없었다. 이유를 말합시다. 그 대신 독창이라도 시키죠. 상대자가 여자인 까닭에 더욱 호기심을 가진 남학생들이 가만히 두고 볼 리가 없다. 음악회에서 억지로 끌어내어 재청이나 시키는 것처럼 짓궂게 박수를 하며 야단들이다.
간단하게나마 말씀해 주시죠. 사회자는 좀 무색한 듯이 채영신이가 앉은 편으로 몇 걸음 다가오며 어서 일어나기를 권한다. 그래도 영신은 꼼짝도 아니하고 앉았다가 곁에서 동무들이 옆구리를 찌르고 등을 떠다밀어서 마지못해 일어났다. 서울 여자들은 잠자리 날개처럼 속살이 하얗게 내비치는 깨끼 적삼에 무늬가 혼란한 조세트나 근래에 유행하는 수박색 코로나 프레프 같은 방래품으로 치마를 정강마루까지 축혀 입고 다닐 때건만 그는 언뜻 보기에도 수수한 굵다란 광당포 적삼에 검정 해동저 치마를 입었고 화장품과는 인연이 없는 듯 시골서 물동이를 이고 다니는 관연한 처녀를 붙들어다 세워놓은 것 같다. 그러나 얼굴에 두드러진 특징은 없어도 청중을 둘러보는 두 눈동자는 인텔리 여성다운 이지가 샛별처럼 빛난다. 그는 사회자를 쏘아보며 첫째, 이런 자리에까지 남자와 여자를 구별하는지는 모르지만 남이 다 말을 하고 난 맨 끄트머리에 언권을 주는 것이 몹시 불쾌합니다. 세대고 결곡한 목소리다. 웬만한 걸? 여간 내기가 아닌데. 남학생들은 혀를 내두르며 수군거린다. 제자리에 돌아와 이제껏 흥분을 가라앉히느라고 눈을 딱 감고 있던 동혁이도 얼굴을 쳐들고 채영신의 편을 주목한다. 두 사람은 매우 가까운 거리에 앉아 있었던 것이다. 영신은 말을 이어 둘째는 제 속에 있는 말씀을 솔직하게 쏟아놓고는 싶어도요. 사회하시는 분이 또 뭐라고 제재를 하실 테니까 구차스레 그런 속박을 받아가면서까지 말을 할 필요가 없을 줄 압니다. 하고 다시 앉아버린다. 이번에는 여자석에서 손뼉치는 소리가 생철지붕에 소낙비 쏟아지듯 한다. 사회자는 그만 무안에 취해서 얼굴을 붉히며 매우 난처한 표정을 짓다가 아까 박동혁 군이 말할 때는 시간이 없다고 주의를 시킨 거지 말의 내용을 간섭한 것은 아닙니다. 하고 뿌옇게 발뺌을 한다. 그러자 동혁이가 벌떡 일어나 나치스식으로 팔을 들며 사회! 하고 회장이 쩌렁쩌렁하도록 부른다. 밤을 새우는 한이 있더라도 이런 기회에 우리는 충분히 의견을 교환하고 싶습니다. 우선 지도 원리를 통일해 놓고 나서 깃발을 드는 것이 일의 순서가 아니겠습니까? 하고 톡톡히 항의를 한다. 사회자는 시계를 꺼내보고 사교적 웃음을 띄우며 채영신 씨, 그럼 내년에는 맨 먼저 언권을 드릴 테니까 그렇게 고집하지 마시고 말씀하시지요. 하고는 장내의 공기를 완화시키려고 슬쩍 농을 친다. 영신은 다시 망설이다가 이번에는 대접상으로 간신히 일어났다. 저는 올해부터 참가를 했으니까 이렇다고 보고를 할 만한 재료가 없고요. 고생을 좀 했다고 자랑할 것도 못 될 줄 압니다. 그저 앞으로 이 운동을 꾸준하게 해나갈 결심이 굳을 뿐이니까요. 하고는 그 영채가 도는 눈을 사방으로 돌리더니, 그렇지만 저 역시 여러분께 우리 계몽대의 운동이 글자를 가르치는 데만 그치지 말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 민족의 거의 전부라고 할 만한 절대 다수인 농민들의 살길을 열어주기 위해서 우선 그들에게 희망의 정신을 넣어주자는 하다가 기억이 날 듯 말 듯해서 잠시 이름을 생각해보더니, 아, 박동혁 씨의 의견은 저도 전혀 동감입니다. 하고 남학생 편으로 고개를 돌린다. 여러분은 학교를 졸업하면 양복을 맞춰 입고 의자에 앉아서 월급이나 타먹으려는 공상부터 깨트려야 합니다. 우리 남녀가 총동원을 해서 머리를 동여매고 민중 속으로 뛰어들어서 우리의 농촌, 어촌, 산촌을 붙들지 않으면, 그들을 위해서 한 몸을 희생해 바치지 않으면 우리 민족은 영원히 거듭나지 못합니다. 그는 무슨 말을 더 하려다가 북받쳐 오르는 흥분을 스스로 억제하지 못하고 고만 쓰러지듯이 앉아버린다. 장내는 엄숙한 기분에 잠겼다. 말썽을 부리던 남학생들도 머리를 수그리고 있다. 그들의 머릿속에도 감격의 물결이 출렁거리고 있었던 것이다.